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B광의 김태현입니다. 드디어 오늘 여러분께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게 됐는데요. 진짜 독보적인, 비교할 수 없는, 경쟁 차종이 없는 저희 비엠더블유의 최고의 패밀리카 육지티 차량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게 됐습니다. 이 육지티 차량이 다들 잘 아시다시피 올해 단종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단종 전 마지막 물량, 저와 함께, 저 B광 김태현과 함께 좋은 혜택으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육지티의 매력에 빠져 보시죠. 네, 지금 보고 계신 모델 같은 경우에 저희 육지티 차량 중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육삼공 아이 M스포츠 모델을 보고 계시고요. 이 육삼공 아이 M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파란빛 혹은 블랙빛이 감도는 카본 블랙 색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안쪽에 엔진룸 쪽을 보시면 정말 가득가득 찬 엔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윈 파워 터보의 삼천 씨씨급의 엔진이 이렇게 빈 공간 없이 가득가득 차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서의 매력 또한, 그리고 여러분께서 많이 좋아하시는 운동성, 스포츠성 또한 충분히 챙겨 가실 수 있는 차량이 지금 보고 계시는 육삼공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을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흡음재 같은 경우에도 두툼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잔진동, 소음, 지금 보고 계신 육삼공뿐만이 아니라 육이공에서도 느끼실 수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전조등 쪽을 한번 봐주시면요. 기존에 보셨던 것처럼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요런 모델들 같은 경우에 블루 포인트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고 계신 육삼공 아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레이저 라이트, 정확히는 M스포츠 모델부터 지금 보고 계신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최고의 옵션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지금이 거의 마지막, 마지막 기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옆쪽에 휠을 봐주시면 지금 보시고 계신 것처럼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육삼공 아이 럭셔리, 그 아래 육이공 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스포츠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왔던 블루 캘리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삼공 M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 휠 자체가 큼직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블루 캘리퍼가 더욱 돋보이는 디자인을 보고 계십니다. 옆쪽으로 쭉 따라서 가보시면은 캐릭터 라인 또한 되게 입체적으로 잘 살아있는데요. 이런 캐릭터 라인 지금 보시는 최근에 나오는 차량들과 비교해서도 전혀 꿀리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쪽으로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렁크에 있는 포인트, 제가 지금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이 전동식 리어 스포일러가 많은 우리 아버지들의, 어머니들의 마음을 많이 흔들어 놨습니다. 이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일정 속도 이상이 올라가면은 전동식으로 올라오게 되고, 속도가 줄어들 경우에 다시 내려가게 되는 전동, 한마디로 자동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혹여나 평소에 주행하실 때 나는 그래도 이 스포일러 나와 있는 게 좋아 하실 경우에 수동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동으로 안에 버튼을 조작을 해서 올려놓은 상태로 주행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렁크 용량 하면은 정말 중요하죠. 이 육지티가 왜 그란 투리스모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냐, 이 트렁크 공간에서 정말 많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 정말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연하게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공간을 보시면 어, 되게 넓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데, 지금 폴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트렁크 공간 육백 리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신 위쪽의 수납 공간뿐만이 아니라 아래쪽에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비라든지 툴들 넣어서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이 트렁크를 조금 더 넓게 사용하시고 싶으실 때는 어떻게 사용하시면 되냐, 위쪽에 있는 가림막 보이실 거예요. 이 가림막 편안하게 분리하셔가지고 아래쪽 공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길게 넣으면 딱 맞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닫아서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 엄청 넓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폴딩을 했을 때 공간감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폴딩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 옆쪽에 버튼을 통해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동일하게 사 대 이 대 사 폴딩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폴딩을 완료했을 경우에 트렁크 공간 약 천팔백 리터. 여기에 제가 누워서 잠을 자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차박, 이 육지티를 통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이 넓은 트렁크 공간뿐만이 아니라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차박을 하시면서 위쪽에 별까지 볼 수 있는 매력을 가진, 그러면서도 이 열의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정말 편안한 승차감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이 육지티 차량의 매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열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여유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지금 이 육지티 차량이고요.
이 공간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육 지티 차량이 구형 칠 시리즈 바디 기반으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내부 공간 정말 넓습니다. 이게 넓은 걸 떠나서 승차감 제가 아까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열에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에어 서스펜션 편안함, 그 다음에 공간감 넓은 거를 제가 좀 간접적으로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저희 영업사원들 같은 경우에는 점심시간에 되게 약간 러프합니다. <laughs> 월초에 좀 한가할 때는 여기저기 맛집도 많이 다니고 하는데, 팀장님이 저희 육 지티 차량 운영을 하고 계시거든요. 저희 팀장님과 함께 다 같이 이제 여주에 있는 되게 유명한 돌짜장집, 그 크리스마스에 오시는 그 빨간 옷 입은 할아버지가 하는 돌짜장집을 한번 갔는데, 성인 다섯 명이서 타고 갔는데도 너무나 편안하게, 그러면 안 됐지만 뒷자리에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졸면서, 아, 저 진짜 졸았어요. <laughs> 저랑 옆에 제 선배랑 다 같이 오, 팀장님 앉았습니다. 이러면서 왔을 정도로 편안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바로 이 육 지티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거듭해서 강조 드리듯이 이 육 지티 차량 곧 단종입니다. 단종 전 마지막 물량 지금 혜택 좋게 풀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아, 나 진짜 아쉬워, 패밀리카 꼭 가지고 싶어, 나 캠핑도 해야 되고 차박도 해야 되고 우리 아들 딸들 데리고 여기저기 놀러 가야 돼, 혹은 우리 부모님 모시고 여기저기 놀러 가야 될 때 최고의 선택지가 지금 보고 계시는 육 지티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편안하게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쪽 옆쪽에 보시면 선블라인드 전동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내려가게끔 설정이 다 가능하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졸 수밖에 없었던 정말 편안한 승차감, 바로 이 reclining입니다. 이 전동 reclining을 통해서 바짝 세웠을 때 각도가 어떻게 되는지, 요 정도 각도거든요. 이거를 최대로 눕힐 경우에 어, 점점 넘어가요. 이렇게 <laughs> 뒤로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정말 예의가 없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잠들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편안합니다. 한번 저희 시승차 있으니까 와서 한번 타보세요. 정말 최고의 승차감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운전석 쪽에 넘어왔습니다. 운전석 쪽에 넘어와서 당연하게도 여러분께서 지금 누리시고 계신 대부분의 편의사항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 육 지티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당연하게도 전동식 스티어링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무릎 지지대라고 하죠. 이 무릎 지지대 또한 전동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정말 딱 맞는 시트 포지션을 구성하실 수 있는 차량이 이 육 지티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안에 내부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당연하게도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왔죠. 이전 영상에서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 프로페셔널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튼 하나로 켜고 끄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요새 이 버튼 하나로 켜고 끄고를 너무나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제가 최근에 현의 차량을 좀 많이 타고 있어요. <laughs> 제 지인분이 잠깐 빌려주셔서 그걸 타고 있는데, 켜고 끌 때마다 버튼을 하나만 누르면 되는 저희랑 다르게 버튼도 오른쪽에 위치해 있고, 여기에서 차선 이탈 방지 켜야 되고, 여기에서 차간거리 유지 켜야 되고, 크루즈 반자율 들어가 있는데 버튼을 두 개씩 켜고 두 개씩 꺼야 돼요. 이렇게 정말 불편하고, 속도 조절 같은 경우에도 말이 뭐 내비게이션 기반식이다 라고 하지만 직접 처음에 속도 올릴 때 이렇게 직접 올려야 되고 하는데, 그에 반면에 저희 비엠더블유 차량 어떻습니까? 간단하게 주행하시면서 손가락 두 개 쓰실 필요도 없어요. 핸들에서 손을 놓지 않고 간단하게 버튼 하나 눌러서 속도, 반자율 주행 바로 켜주실 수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켜신 다음에 바로 옆에 세트 버튼 눌러가지고 속도까지 이 도로에 맞는 속도로 한 번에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편안한 비엠더블유 반자율 주행이, 그것도 프로페셔널로 적용된 차량, 이 육 지티 차량인데 안 사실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네, 이어서 내부 인테리어 트림을 보시자면은 지금 육삼공 아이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아노 블랙으로 인테리어 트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럭셔리 모델은 육이공 디, 육삼공 아이 동일하게 파인우드 파인라인 커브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육삼공 아이가 아닌 육이공 디 M 스포츠 패키지로 넘어갈 경우에 지금 보고 계신 내부 인테리어 트림 알루미늄 람비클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트림에 따라서 구성에 따라서 달라지는 내부 인테리어 여러분께서 한번 적극적으로 비교하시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지금 있는 재고 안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면서도 아쉬워하시는 그거, 기어봉 살아있는 모델입니다. 이 마지막 비엠더블유의 기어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요새 뭐 M 시리즈 가지 않는 이상 이런 기어봉 만나기 힘든데 마지막으로 나 기어봉의 맛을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저희 비엠더블유 육 지티 차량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부 전체적인 인터페이스라든지 물리 버튼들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도 얘기하세요. 아, 근데 이거 외관 진짜 솔직히 명차인 거 인정해요. 근데 내부 인테리어 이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나오는 신형 차량들에 비해서 좀 너무 올드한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클래식입니다, 여러분. 클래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의 마지막 비엠더블유에서 남아있는 마지막 물리 버튼들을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 지금 이 육 지티 차량이거든요. 이 육 지티 차량이 단종되고 나면 사실상 이렇게 클래식하면서도 우아한 이 인테리어 버튼들, 트림을 만나보실 수 있을 기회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이공 디부터 해가지고 육삼공까지 하만카돈으로 적용이 돼서 들어오고 있고요. 이 하만카돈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런 것도 설정이 가능하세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일반 설정, 그 다음에 음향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서라운드를 켜실 수가 있고요. 서라운드 강도, 고음의 강도, 저음의 강도뿐만이 아니라 밸런스라고 해가지고 이 스피커가 왼쪽에서만 들리게끔 혹은 오른쪽에서만 들렸으면 좋겠어 설정 가능하고, 심지어 페이더, 스피커가 앞에서만 들리게 혹은 뒤쪽에서만 들리게. 이게 어떤 점에서 좋냐면은 우리 어린 아이들이 자고 있다 그럴 경우에 스피커 페이더 앞쪽으로 해가지고 일 열에서는 음악을 즐길 수 있게끔, 그리고 이 열에 있는 아이들은 편안한 잠을 즐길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운전좌석에 집중된 스피커 설정까지도 가능한 게 지금 보고 계신 육 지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신 것처럼 이제 페이더 밸런스 뿐만이 아니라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퀄라이저 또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막귀예요. <laughs> 막귀라서 이거를 건드려도 잘 차이를 많이 못 느끼시기는 하는데, 이 이퀄라이저를 건드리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음악을 잘 아시고 귀가 정말 좋으신 분들은 이 이퀄라이저까지 있는 거를 너무나 좋아하시거든요. 이거 세팅 또한 여러분께서 맞는 퍼스널한 세팅이 가능하다는 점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여기 보시면 음량 조절을 통해서 뭐 경고음이라든지 이런 것 또한 조절이 가능하니까 뭐 나는 순정이 좋아하시는 분들 그대로 놔두시면 되시고, 나는 하나하나 나에 맞는 이 차량을, 냉장고 있잖아요. 쌤, 예, 비스테, 그, 그것처럼 내 차량을 비테포크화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진짜 이런 세세한 설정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편안하게 가져가시면서 럭셔리함과 승차감을 찾아가실 수 있는 마지막 차량 육 지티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리어 스포일러 전동 버튼이 또 이제 센터 fascia 쪽에 있는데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 보시면은 여기 드라이브 모드 설정 버튼의 아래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했던 파킹 센서 버튼, 그 아래쪽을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활성화, 접어주는 방법 다양하거든요. 다시 닫으실 때는 꾹 눌러주시면 되고, 켜실 때는 한 번만 딸깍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해왔던 이 파킹 센서 버튼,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서라운드부터 해가지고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해드렸던 후진 보조장치, 자동 주차 기능까지 한 번에 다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오늘 육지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쫙 드려봤는데요. 이렇게 매력적이고 편안한 승차감, 스포츠성까지 잡은 우리 육지티 가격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육이공디 모델 팔천만 원 중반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육삼공아이 모델 구천만 원 후반부터 일억 초반까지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 비엠더블유 혜택들 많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저 B광에게 연락 주시면 좋은 혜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의 B광이었고요. 다음에 또 정말 좋은 차량, 매력 있는 차량, 혜택 좋은 차량 여러분께 설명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